자, 첫 번째 문제죠. 자동차 설계도를 만들어 달래요. 자, 설계도를 만드는 행위가 뭐예요? 바로 클래스. 아니죠. new는 자동차 객체를 만드는 행위고 설계도를 만드는 행위는 무조건 클래스입니다. 클래스. 그래서 여러분들이 자동차 이런 식으로 만든다는 거는 이거 자체가 자동차 객체가 아닙니다. 클래스예요, 클래스. 그래서 우리가 얘를 기반으로 해서 여러분들의 자동차 객체, 자동차를 만들 수 있는 거지 이거 자체가 자동차 객체가 아니다. 그래서 얘는 뭐다? 자동차 설계도에 불과해요. 설계도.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런 식으로 이제 만들게 되면 아까도 말씀드렸던 것처럼 프로그램을 딱 실행해요. 컨트롤 시프트 F10을 딱 누르죠. 그러면 메인 함수가 로딩이 되고요. 그 다음에 같이, 그러니까 정확하게는 메인 클래스가 로딩이 되고 그 다음에 로딩되는 녀석이 자동차 클래스라는 녀석이 같이 로딩됩니다. 그 다음에 아까 또 설명 안 드린 게 있는데 여러분들이 우리가 자동차 클래스 안에다가 마찬가지 자동차가 가지고 있는 변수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면 그런 것들을 멤버 변수라고 하는데 그런 변수들은 어디에 만들어지냐? 마찬가지로 얘도 클래스에 로딩이 같이 됩니다. 클래스에 같이 로딩이 되는데 근데 걔네들 같은 경우는 멤버 이 클래스 안에 있는 멤버 변수 같은 경우는 메모리를 할당하진 않아요. 왜냐면 데이터가 없는 상태이기 때문에 메모리를 할당하지 않고 그러면 그 녀석들은 어느 시점에서 메모리가 할당되냐? 여러분들이 객체를 만들었을 때, 즉 힙이라는 공간에 우리가 new 해가지고 객체 만들죠. 그러면 그때 그 녀석들은 어디야? 요 시점에서 만들어진다 라고 보시면 됩니다. 메모리가 이때 할당 되는 거예요. 그래서 아까 제가 설명드렸잖아요. 객체 만들게 되면 파일이 몇 개? 하나, 둘, 뭐 세 개 이런 식으로 갖고 태어난다. 그래서 요때 이제 메모리를 할당 받는다 라고 여러분들 기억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자동차 객체를 담을 변수를 만들어 달래요. 이번에는. 그러면 객체를 담을 변수라는 거는 이 녀석이 무슨 타입이에요? 그러니까 자동차 타입이잖아요. 그죠? 그러면 여러분의 자동차 담을 변수를 만들라는 거. 그러니까 여러분들 int a 하게 되면 이건 뭐예요? 정수를 담을 변수죠. float b 하면 이건 실수를 담을 변수이고 그 다음에 불린 뭐 c 하면 얘는 논리형 데이터 true false를 담는 변수인 거죠. 근데 자동차 객체를 담을 변수라는 거는 자동차 뭐 여기다가 뭐 자동차 이렇게 쓰면 되겠죠? 근데 저는 보통 A 자동차 이런 식으로 쓰는 편이에요. 헷갈리지 말라고. 그래서 변수를 만든 거죠. 근데 또 이거 만들었다 해가지고 자동차 객체를 만든 거라고 생각하시는 분들 계신데 이거 지금 자동차 객체 만든 거예요? 아니에요. 이걸로는 그냥 아무것도 아니에요. 다만 여러분들이 이렇게 썼기 때문에 A 자동차는 오직 뭐만 연결 가능하다? 자동차랑만 연결 가능하지 여러분들이 여기다가 이런 식으로 썼는데 내가 얘를 이렇게 썼어요. new 동물.
자, 이러면 된다, 안 된다? 이런 거 안 됩니다. 이거는 하나의 법이라고 말씀드렸잖아요. 법. 뭐, 앞에 자동차로 썼기 때문에 자동차라는 변수는 오직 뭐만 연결 가능한? 자동차 객체랑 연결이 가능한. 자, 그러면 세 번째 문제가 뭐예요? 자, 자동차 객체를 만들고 변수에 담아달라고 했으니까 객체 만드는 행위가 뭐다? new예요. 요건 외우셔야 됩니다. 그래서 new가 바로 자동차 객체를 만드는 행위고, 자, 그러면 제가 이렇게 하면 자동차 객체 몇 개 만든 거예요? 두 개 만든 거죠. 이렇게 하면요. 세 대 만든 겁니다. 그리고 객체를 여러분들이 만들게 되면 이 객체랑 이 객체가 이 설계도를 기반으로 해서 만들어졌다 해가지고 얘랑 얘가 같은 자동차 아니냐 아닌가 할 수 있는데 아니에요. 다른 겁니다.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자, 여러분들 자동차 공장을 견학을 갔어요. 그러면 자동차 공장을 견학을 갔다 했을 때 자동차 그 공장이 아반떼를 만든대요. 아반떼를 생성하는 공장이래요. 그러면 아반떼를 생성할 수 있는 설계도가 있을 거 아니에요. 그죠? 그러면 아반떼를 만들 수 있는 설계도를 기반으로 아반떼가 여러 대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러면 그 자동차는 같은 자동차인가요? 아니죠. 자동차마다 다르잖아요. 뭐 아반떼마다 순번, 걔네들 자동차도 그 식별표, 번호표가 다 다르죠. 그죠? 해당 번호가 다르단 말이에요. 자동차마다도. 그러니까 결국에는 여러분들이 자동차라는 객체를 만들게 되면 이 객체하고 이 객체는 엄연히 다른 겁니다. 왜냐면 메모리 공간 자체에서도 다르게 선언돼요. 그렇기 때문에 이 객체랑 이 객체는 서로 바라볼 수가 없다 라고 보시면 돼요. 이해가 되시나요? 자, 그 다음 문제는 뭐예요? 자동차 객체마다 서로 다른 최고 속력을 갖게 해달래요. 그러면 최고 속력을 가지려면 얘가 뭐 해야 돼요? 그리고 자동차 객체마다라는 거니까 자동차 객체가 몇 개 이상이어야 돼요? 두 개 이상은 돼야겠죠. 그죠? 복수는 돼야죠. 그래서 저는 여기다가 자동차 1, 2라고 쓸 거예요. 그러면 서로 다른 최고 속력을 가지려면 얘가 뭐가 돼야 돼요? A 자동차 1 최고 속력이 있어야겠죠. 그죠? 그런데 강사가 아까 여러분들한테 뭐라 말씀드렸냐면 클래스 해당 객체에 명사적인 표현이 있고 동사적인 표현이 있다 했죠. 그러면 명사적인 표현은 뭘로 만들라? 변수로 만들라 했죠. 그러니까 최고 속력하다 말 돼야 안 돼요? 그런 건 말 안 되잖아요. 그런 건 변수로 만들라 했잖아요. 최고 속력 같은 경우 명사적인 표현은 변수로 만들라 했으니까 자, 얘는 여러분들이 변수로 만들면 되겠죠. 그러면 최고 속력 같은 경우는 변수로 만들면 되는데 그러면 어떤 타입으로 해줘야 될까요? 속력이라니까 속력 같은 경우 그냥 int 정수 쓰면 되지 않겠어요? 그죠? 그래서 여기다가 저는 int 최고 속력이라고 이런 식으로 써줄 수 있겠죠. 그죠? 자, 그러면 최고 속력 저는 여기다가는 얘는 뭐 200km, 그 다음에 A 자동차 2는 뭐 100km 이런 식으로 쓸 수 있겠죠. 그 다음에 여기다가 그냥 쓰고 끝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이 이렇게 쓸 수 있겠죠. A 자동차 1이 %D 킬로미터로 달립니다. Print F라 쓸게요. 그러니까 이런 것도 여러분들이 나름대로 해보면 뭐 프로그램을 간단하게 만들 수 있겠죠. 그죠? 그 다음에 얘 같은 경우는 A 자동차 2, 2가 이렇게 써야죠. 2, 이런 식으로. 자, 실행하면 이렇게 나오는 걸 볼 수가 있다. 그래서 나름대로 여러분들이 이렇게도 써볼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아까도 말씀드렸지만 여러분들이 명사적인 표현은 변수로, 동사적인 표현은 함수로 만들라. 그래서 얘는 이제 뭐 텍스트 문서와 비슷하다고 말씀드렸죠. 우리가 거기를 읽고 쓰고 할 수 있잖아요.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객체를 이용할 수 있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됐습니다.